네, 안녕하세요. 내땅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충청북도 백운면의 덕동계곡이라고 덕동리에 와 있습니다. 덕동계곡의 맨 끝자락에 있는 거고요. 이게 이제 그 폐교 자리입니다. 폐교 자리인데 위치가 좋고요. 햇빛이 잘 드는 남향에 있고요. 땅은 아, 대지가 한 이천백 평 정도 되고요. 여기다 이제 캠핑장을 조성을 하시고 싶으셔가지고 우선 테두리부터 이렇게 손을 좀, 좀 보신 분이 계십니다. 아, 자리가 굉장히 캠핑장이라서는 아주 더할 나위가 없이 요즘에 폐교에다 자리를 많이 하거든요. 관사 있던 자리도 있고요. 어, 학교 토목공사 거의 완벽하게 다 됐고요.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관사는 올수리 다 해가지고 아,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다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덕동계곡 맨 끝자락에 있고요. 이쪽에 올라와 보면 이쪽 계곡이 야, 굉장히 좋죠. 지금 여기 보면 아, 울타리 다 쳐져 있고 캠핑장 할 수 있게끔 조정을 거의 다 해놨 상태입니다. 아, 사정에 의해서 이걸 좀 내놓으셨는데, 예. 지금 이렇게 보면 예, 위에서 천천히 보고 있습니다. 우선 햇빛이 잘 들고요. 위치가 약간 올라와 있어 가지고 아주 계곡이 바로 옆에 또 있고요. 그리고 햇빛이 잘 드는 남향이 있다 보니까 아, 캠핑장에서 더할 나위가 없고, 이거는 진짜 와서 노후에 아, 젊으신 분들, 아, 계곡 캠핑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주 위치가 잘 돼 있고요. 아, 위치도 좋고 관사 두 동만 아, 온수를 다 하고 깨끗하게 아, 생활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식수나 이런 거는 다 돼 있고요. 아, 여기서 보겠습니다. 여기도 평지가 있고요. 예. 굉장히 좋습니다. 햇빛 진짜 잘 들어오는 아, 계곡이 조용합니다. 그리고요. 예, 옛날에 예, 학교 교실 자리입니다. 이렇게 뭘 꾸미셔도 공방하실 분들이라든가 와서 공방하셔도 좋고 뭘 해도 좋은 자리입니다. 예, 깨끗합니다.
관사 두 동 있고요. 관사는 뭐 오늘 다 했고, 여기서 생활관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뭐 생활관 다 깨끗하고 다 좋죠. 잘 해놨습니다. 이런 거는 주차장 확보는 확실하고요. 우선 캠핑장을 하면 여기는 굉장히 쓸 용도가 굉장히 많아요. 너무 많고 물도 충분하고요. 계곡 좋고요. 여기서 바라보는 산, 정면 산을 보면 아, 경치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위치에 좋은 자리, 이런 자리에 오랜만에 나온 거다 보니까 아, 이거 한번 욕심낼 만 합니다. 예, 제가 이쪽으로 한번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공동 주차장도 돼 있고요. 올라오는 길도 쫙 넉넉하게 잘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건축을 하려다가 아, 기초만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다 해놨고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집수정도 다 해놨고, 예. 요 앞에는 공동 주차장이 있습니다. 마을 주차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무나 누구든지 와서 주차할 수 있게끔 아주 주차 공간도 확실하게 넓고요. 충분합니다. 위치가 너무 좋아요. 예. 아, 여기서 보는 저 위에 학교까지 여기 잘 보입니다. 예. 이런 좋은 자리 가격 정말 잘해서 나왔습니다. 이런 자리 찾는 분도 계실 겁니다. 어, 캠핑장 자리, 예. 아, 캠핑장 한 팔십 퍼센트가 다 토목 정리 다 해 놓으셨고, 어, 기초도 다 해놓고 학교도 조금만 손보면 될 것 같고, 어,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궁금하신 분 연락 주시면 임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지가 이천백 평이에요. 아, 그러다 보니까 넉넉합니다. 예. 여섯 개, 교실 여섯 개입니다. 교실 여섯 개짜리가 있고요. 아, 저기는 활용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예. 나가서 문까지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올라오는 길은 굉장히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정자도 없고요. 아, 뭐 가족 단위 와서 뭐 할 수 있게끔 캠핑장으로서는 아주 적절한 위치에 있고요. 요 바로 앞이, 지금 바로 앞이 여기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 잘 흐릅니다. 아, 요 앞에도 전부 다 이쪽에 보면 뭐 캠핑장 뭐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영업이 잘 된다고 합니다. 이쪽은. 예. 들어온 출입구. 예. 알겠습니다. 예, 현장에서 지금 나가는 길이고요. 예. 여기는 공동 주차장으로 아주 넓게 주차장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 덕동계곡, 예, 전용 화장실도 되어 있고, 어, 계곡에 딸린 공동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마을 주차장 공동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 주말이면 아주 뭐 차 빽빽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계곡이 좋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알아주는 계곡이거든요. 예, 들어가는 길도 좋고 이 차선 도로 되어 있고요. 길도 아주 편안하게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쭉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제 상단이라 계곡의 물도 좋지만 공기가 좋고 아주 시야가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쪽에는 주말에 오시는 분들도 많지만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아, 전원주택들도 져서 지내시는 분도 많습니다. 이쪽은 계곡이 오른쪽은 다 저 계곡으로 쫙 내려갑니다. 계곡이 좋다고 유명한 덕동계곡입니다. 예. 예, 저 밑으로 계곡이 아주 시원하게 쭉 내려 있습니다. 계곡물이 아주 철철 아주 진짜 많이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